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고 생각하는 건강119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항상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면 큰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첫 번째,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입니다. 체중이 급격히 감소하는 것은 단순한 다이어트 효과가 아닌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6개월 이내에 체중이 5% 이상 줄었다면 당뇨병, 갑상선 질환, 소화기계 문제, 심지어 암과 같은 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과도한 배뇨와 수분 손실로 인해 체중이 감소할 수 있으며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중을 빠지게 만듭니다. 특히 암은 위암, 췌장암, 폐암 등의 초기 증상으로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함께 피로, 식욕 저하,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동반되면 이는 더욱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무시하지 말고 빠르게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체중 변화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이므로 이를 간과하지 말고 조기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지속적인 피로감입니다. 피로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증상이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피로가 지속된다면 이는 단순한 피곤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피로는 빈혈, 갑상선 기능 저하증, 당뇨병, 심장 질환 등 여러 가지 건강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빈혈은 적혈구가 부족하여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 피로감을 초래할 수 있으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신진대사를 늦추어 전반적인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도 지속적인 피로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혈당이 불규칙하게 변하면 에너지 공급이 부족해지고 이로 인해 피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심장 질환이 있을 경우 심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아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피로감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혈액검사 및 필요한 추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가슴 통증입니다. 가슴 통증은 소화불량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증상일 수 있지만 심장 질환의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왼쪽 가슴 부위에 압박감이나 쿡쿡 쑤시는 통증이 있을 경우 심근경색이나 협심증과 같은 심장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폐색전증, 늑막염, 위식도 역류 질환 등도 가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슴 통증이 어깨, 팔, 턱으로 퍼지거나 호흡 곤란을 동반한다면 이는 심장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공황장애나 갈비 연골염도 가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통증의 특성과 지속시간을 신속히 파악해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슴 통증이 새로운 증상으로 나타났다면 반드시 즉시 검사를 받아야 하며 이를 통해 심각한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변 또는 대변 색깔 변화입니다. 소변이나 대변의 색깔 변화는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소변이 짙은 갈색이나 붉은색을 띠면 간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간 질환, 특히 간염이나 간경변은 소변색을 변하게 만들 수 있으며 신장 질환도 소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변이 검거나 혈변이 나타날 경우 이는 소화기 계통에서 출혈이 발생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대변이 회색을 띠거나 기름지고 악취가 강한 경우 이는 간 질환이나 췌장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대변이 묽고 물처럼 변한다면 장내 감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 등이 원인일 수 있으며 지방 흡수 장애와 관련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소변이나 대변의 색깔 변화가 지속된다면 즉시 병원에서 검사받아 정확한 원인을 찾아야 하며 빠른 진단을 통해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극심한 두통입니다. 두통은 일상에서 흔히 경험하는 증상이지만 갑자기 발생하는 극심한 두통은 뇌졸중, 뇌출혈, 뇌동맥류 등의 심각한 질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두통과 달리 갑작스럽고 매우 강한 두통이 발생했다면 이는 뇌에 이상이 있을 수 있음을 경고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야가 흐려지거나 어지럼증, 구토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또한 두통이 아침에 더욱 심해지고 점차 악화된다면 이는 뇌압 상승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뇌압 상승은 뇌의 혈액순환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를 빠르게 확인하고 조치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편두통과는 다른 강도의 두통이 갑자기 발생했다면 CT나 MRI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통이 지속될 경우 신경과 전문의의 상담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섯 번째, 손발 저림입니다. 손발이 저리는 증상은 일시적인 혈액순환 문제로 나타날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손발이 저리고 불편함을 느낀다면 신경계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한쪽 팔이나 다리만 지속적으로 저린다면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어 발생하는 질환이므로 손발 저림이 갑작스럽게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서 정확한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이 있는 경우 혈당 조절이 되지 않으면 신경 손상이 발생할 수 있어 손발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척추 디스크 문제나 비타민 B 결핍, 말초신경병증도 손발 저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지속되거나 점점 악화된다면 신경계 문제나 혈관 건강에 이상이 있을 수 있으므로 신경과 진료를 받거나 추가 검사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만성 기침이나 쉰 목소리입니다. 기침은 대부분 감기로 인해 발생하지만 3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은 단순한 감기나 알레르기 반응 이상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침이 지속되거나 목소리가 변하는 경우 폐질환, 역류성 식도염, 갑상선 질환 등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흡연자라면 폐암의 가능성도 고려해야 하므로 장기적인 기침과 목소리 변화를 간과하지 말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기침과 함께 가래색이 짙어지거나 피가 섞여 나온다면 이는 폐나 기관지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밤에 심해지는 기침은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천식이나 만성 기관지염도 기침의 원인일 수 있으므로 기침이 오래 지속되면 호흡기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침과 함께 혈액이 섞인 가래가 나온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식욕 변화입니다. 식욕 변화는 우리 몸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식욕이 감소하거나 반대로 비정상적으로 식욕이 증가하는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이상, 당뇨병, 우울증 등 다양한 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체중 감소와 함께 과도한 식욕 증가를 유발할 수 있으며 당뇨병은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으면 과도한 식욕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욕 변화가 있을 때는 단순히 식습관 변화로 인한 것이 아닐 수 있으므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욕 감소와 함께 메스꺼움, 구토, 배변 습관 변화가 나타난다면 소화기 계통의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비정상적인 식욕 증가가 있을 경우에는 정신적인 문제나 신경계 질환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식욕 변화가 지속되면 체중 변화와 함께 다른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증상이라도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체크하고 이상 신호가 나타난다면 미루지 말고 꼭 병원을 찾아가세요. 건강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